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차 한잔의 도론도담 시간입니다. 자, 여기 앞에 보이시죠? 안전한 부산항 개선 신고로 시작됩니다. 예, 개선 신고란 게 여기 이제 배들이 이제 들락날락 하기 위해서 신고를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신고를 하고 자기 자리를 지정을 받아서 들락날락 그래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고 몰래 몰래 왔다 갔다 하다가는 사고가 난다, 막 그런 의미 같습니다. 자, 화면을 왼쪽으로 카메라를 약간 틀면은 저 뭐 좀 익숙한 것처럼 보이시죠, 그죠? 예, 부산타워, 부산타워. 저 부산타워가 있는 곳은 어디냐? 용두산 공원입니다. 용두산 공원. 부산타워 옆으로 보이는 건물, 여기가 롯데백화점 건물 되겠네요. 롯데백화점이고, 또 왼쪽은 이제 롯데마트가 있는 롯데몰, 뭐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부산항대교가 저쪽으로 지나갈 건데 지금 앞에 도선들 때문에 잘 안 보입니다. 이게 도선이란 게 뭐냐 하면은 자체적으로 물건을 싣기도 하지만은 다른 배들을 끌어오는, 인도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배거든요. 예, 그런 배들이 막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낮이기 때문에 잘 안 보이실 겁니다. 안 보이실 건데, 여기는 이제 옛날에 요 뒤편이 뭐냐 하면은 옛날 보세 창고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보세 창고들. 그 창고에 이제 물건을 이제 가져와서 이제 하역을 하면은 그 물건들이 뒤에 있는 보세 창고로 들어가는 거죠. 또 여기서 반출이 될 때 그때 물건들이 나와서 이제 자동차로 실어 가기도 하지만은 또 이제 도선들에 싣고 또 다른 지역으로 뭐 이렇게 운반을 하고 그렇게 하기도 했거든요. 그게 이제 제가 꼬마 때, 뭐 6살, 7살 때, 요럴 때 요 고무신 신고, 저 고무신 신고 다녔거든요. 그때 하얀 고무신, 예, 짝짝이 고무신. 이 희한하게 고무신을 샀는데 짝이 안 맞아. 그 짝짝이 고무신을 신고 여기 왔다 갔다 했거든요. 근데 요 지역을 뭐라고 불렀느냐 하면은 도기회사길이라고 불렀습니다. 도기회사길. 왜냐? 여기에 그 대한도기회사라고 있었거든요. 그 도자기 만드는 회사. 예, 그 대한도기회사라고 있었는데 지금은 없어졌습니다. 없어졌고 여기 뒤에 보세창고들도 이제 그 넓은 공간을 활용을 해서 커피숍들이 만들어지고 있는 뭐 그런 상황입니다. 영도는 지금 현재 영도에 있는 커피숍이 뭐 250개 좀 될걸요. 거의 뭐 300개를 향하여 가고 있는 상황인 것 같은데, 그래서 일명 커피섬, 커피섬.
커피섬 영도에서 예, 저기 용두산공원 쪽, 부산타워 쪽을 바라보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바다는 지금 좀 안 보이네요. 그래도 뭐 좀 배의 모양을 갖춘 걸 한번 보여드릴까요? 오른쪽으로, 예, 오른쪽으로 이렇게 쭉 틀면은, 예, 이제 보이시죠, 이제. 예, 앞에 이제 수리를 위해서 들어와 있는 배, 여기, 요겁니다. 요거. 요거는 그냥 뭐 어선 아니면은 연락선처럼 보이는데요. 뭐 일단은 뭐 어선 역할도 할 것 같습니다. 저기 그 고층 건물 보이시죠? 저는 이제 바다 건너편, 저 부산항이 아니라 국제 여객터미널인가? 예, 예, 부산항 국제 여객터미널 있는 그 옆에 쌍둥이 빌딩입니다. 일단 대충 뭐 주변 스케치는 뭐 요 정도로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예, 보여드릴 것은 선사들의 삶과 깨달음, 법안 문익 편이 되겠습니다. 일단은 만화를 한 편 보시겠습니다. 자, 아이고, 이렇게 포커스가 안 맞아. 형식보다 실천을, 뭐 이런 제목입니다. 문익 스님은 7살에 출가했는데 저처럼 어린 나이에 스님이 되는 것을 동진출가라고 하지요 합니다. 이 동진출가. 근데 이제 희각 스님에게서 계율을 배우다가 불살생이 무엇이냐 하니까 삼목숨을 죽이지 말라는 뜻입니다요. 예, 꼬마지만은 공부를 잘했던 것 같습니다. 자, 계침선사를 찾아갔는데 돌을 물어 찾아다니는 뜻이 무엇인가 하니까 잘 모르겠구먼요. <laughs> 예, 좀 어벙했던 것 같습니다. 이런 거 보면은 이 양반이 우리 저 Haeoreum님 비슷한 것 같은 그런 느낌 좀 들어. 어벙하게. 자, 깨달음을 얻고는 스승으로 모시다가 모르겠다고 말하는 바로 그것이 그 뜻에 맞느니라 하니까 아하, 어느 순간에 아하 해버린 겁니다. 자, 임천지방의 숭수원이라는 절에서 가르침을 폈다. 깨달음이 있겠는가 없겠는가 쿵 하는 거죠. 주장자를 한번 쿵 치고는 없다면 뭐하러 여기 왔느냐, 있다면 시장통에도 있는데 굳이 여기에는 왜 왔느냐 하니까 듣고 보니 그러네. 어느 스님이 <laughs> 그리고 또 다른 스님이 온종일 어떻게 해야 진리와 통하겠습니까 하니까 취하고 버리려는 마음이 거짓을 만든다. 동문서답인데 뭐 답에 말은 맞는 거죠, 그죠? 취사선택, 예, 이게 이제 이걸 하게 되면은 그게 헷갈리게 만든다, 막 이런 겁니다.
자, 부처마저 초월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하니까 부처라고 하는 것도 방편이니라. 그러면은 어떤 것이 우리 같은 출가자가 소중하게 여겨야 하는 것입니까? 이분은 뭐 JP를 약간 닮았네요, 보니까. 이 그림 작가님이 이 신경을 좀 쓰신 것 같네요. 그러면 앞에를 한번 살펴봐야 되겠다. 요건 YS를 좀 닮았네요, 이분은. 자, 그러면은 그 앞에를 한번 더 볼까요? 요 DJ. 그러고 보니까 DJ네. 예, DJ도 나오고, 요 YS도 나오고, 요 JP도 나오고, 뭐 총출동했네요. 자, 백년 묵은 방의 어둠을 등불 하나로 깨뜨린다고 하는데 어떤 것이 그 등불입니까? 아, 이건 좀 멋있다, 질문이. 예, 그러니까 무슨 백년, 능청스럽게 무슨 백년 하고 능청을 떱니다. 자, 선사는 사람들의 수준에 맞춰 자상하게 가르쳤는데, 일단 병원 모습이죠, 그죠? 체했군. 소화제 먹을까요? <laughs> 뭐. 깨달은 제자가 63명이나 되었다. 말씀드리는 순간 또 한 명. 야호. 63명이면 뭐 상당합니다, 진짜. 이 마조스님 다음인가? 뭐, 조주스님하고 비슷비슷하나? 하여튼 뭐 되게 많네요. 형식화되어가는 선종을 염려한 선사는 깨달음이 무엇인감요? 하니까 예, 이때 벌써 이제 뭐 다 퍼진 겁니다. 다 퍼진. 할하고 뭐 또 뭐 깨달음이 무엇인감요? 하니까 방 하는 거야. <laughs> 이제 두드려 패진 않고 그냥 말로만 패는 거야. 자, 새바람을 불어넣기 위해 종문 십관론이라는 책을 저술하기도 했다. 그 요 꼬맹이들은 하하하 우리도 선사다 하고 이제 뭐 즐거워하고 있죠. 이런 사람들이 이제 <coughs> 무지하게 많았다라는 겁니다. <coughs> 예. 이 종문 십관론을 적으면서 세상이 말세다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형식보다 실천이라고, 이분은 이제 실천을 중요시했다라는 겁니다. 할방이 유행을 했지만은 그게 이제 나온 부작용이 뭐냐, 뭐 이런 거 물으면은 <laughs> 요런 데 대해서 물으면은 무조건 이제 할방을 하는 거야. 할 아니면 방이다 이거야. 그러니까 그건 다 형식화된 거죠, 그죠? 형식이 아니라 이제 실천을 해야 된다, 뭐 그런 주장을 한 겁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이제 텍스트 부분을 제가 읽어 드릴 건데, 앞에 보니까 여기 산책하러 나온 사람들이 제법 되네요. 지나가는 차도 좀 있고, 그래서 요 앞부분을 제가 보여드릴 테니까 요 화면을 감상을 하시면서, 금방 경찰차도 한 대 지나갔네요. 감상을 하시면서 이제 제가 읽어드리는 걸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제목은 법안종의 탄생입니다. 법안 문익선사 885년에서 958년이 생몰연대입니다. 그러면 한 15년이니까 60, 한 70, 한 3세, 4세, 73, 4년을 사신 분이네요. 자, 읽습니다. 강에서 낚시로 소일하다가 30살이 되던 어느 날 갑자기 출가한 사람이 사비다. 출가한 후 극도로 검소하게 생활하니 설봉은 그를 사비두타라고 불렀다. 원래 설봉가는 사형사제였다고 하는데 사비가 궁극의 깨달음을 성취한 설봉을 스승으로 모시다가 설봉이 상골산 설봉에서 가르침을 펴자 정식으로 그의 제자가 되었다. 후에 현사산에서 가르침을 펴니 현사사비라고 불렸다. 이분은 이제 835년에서 908년이 생몰연대입니다. 그러면은 주로 이제 9세기 말려 또 10세기 뭐 초반, 극초반, 뭐 그때 이제 활약을 하신 분이네요. 현사는 10여 명의 도인을 길러냈는데 그 중에 계침이라는 제자가 있었다. 계침이 설봉 문화에 들어왔으니 원래 현사는 그의 사형이 된다. 하지만 현사에게 물어 깨달음을 얻자 정식으로 현사의 제자가 된다. 이렇게 사형사제가 스승과 제자 사이로 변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선종의 특징인데, 그렇다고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도 아니다. 오로지 법을 주고받은 경우에 한해서만 성립되는 것이다. 계침은 뒤에 장주 나한원에서 가르침을 펴니 나한 계침선사라고 불렸다. 이분의 생몰연대는 867년에서 928년입니다. 자, 현사는 운문처럼 과격한 언어를 쓰지 않았다. 그렇다고 고함을 지르거나 몽둥이를 사용하지도 않았다. 하지만 선문답을 할 때는 조였다 풀었다 하면서 상대방을 마음대로 가지고 노는데 항상 여유가 있었다. 나한 역시 스승의 스타일을 이어받았는데 그가 친 그물에 걸렸던 고기가 바로 문익이었다. 문익이 행각, 즉 돌아다니며 돌을 닦는 것, 행각을 하다가 날씨 관계로 나한이 있는 지장원에 들렀을 때 나한이 돌멩이를 가리키며 삼계가 다 마음 안에 있다고 하는데 저 돌은 마음 안에 있나 밖에 있나 하고 물었다. 야, 참 질문 대단하죠, 그죠? 삼계가 다 마음 안에 있다고 하는데 예, 저 돌은 마음 안에 있나 밖에 있나. 야, 이거 참, 이 점심 먹으러 갔는데 떡 하나 사 먹으려고 하는데 떡장수 할머니가 아 그래 스님은 과거심 불가득, 현재심 불가득, 미래심 불가득인데 어느 마음에 저걸 점을 찍으려고 하시오 하니까 뭐 대답을 못하고 뭐 어버버 했죠, 그죠? 그 질문하고 거의 뭐 동급입니다. 삼계가 다 마음 안에 있다고 하는데 저 돌은 마음 안에 있나 밖에 있나. 야, 여러분도 한번 대답해 보십시오. 저도 이런 질문을 받으면 섬뜩할 것 같습니다. 이거 정신 번쩍 날 것 같은데. 이 함정에 문익이 걸려들어 마음 안에 있다고 하자 나한이 되묻기를 행각하는 자가 왜 마음에 돌덩이를 넣고 다니나 하였다. 딱 걸린 거죠, 이거. 딱 걸린 거야. 말문이 꽉 막혀버린 문익은 그대로 눌러앉아 나한의 가르침을 받았는데 만화에서 보는 문답을 통해 마침내 궁극의 깨달음을 얻었다. 뭐 이 과정에서 저는 이제 좀 특수한 지도를 받았다고 봅니다. <laughs> 그냥 뭐 이따가 또 뭐 몇 번 문답하다가 뭐 하는 경우도 있겠지만은 또 특수한 지도를 받았다고 봅니다, 저는. 문익은 처음에는 임천 숭숭원에서 가르침을 펴다가 금릉 보언 선원으로 옮겼으며 나중에는 건강 청량원에서 살았기 때문에 청량선사라고 불렸다. 하지만 지금은 그의 시호인 대법안에서 딴 법안문익으로 알려져 있다. 법안은 스승의 스타일을 이어받았는데 짧은 문답이지만 질문자의 수준에 맞추어주는 자상함까지 곁들였다. 그래서 이제 많은 선객들이 몰려들어 법안은 40여 명의 도인을 길러냈으며 법안종의 시조가 되었다. 이렇게 해서 위앙종, 임제종, 조동종, 운문종, 법안종의 선종 오가가 완성되었는데 그 뿌리는 모두 육조 혜능이다. 이 법안 문익선사가 40여 명의 도인을 길러냈다 하죠. 그죠? 근데 깨달은 제자가 63명이나 되었다라고 나왔잖아요, 만화에는. 이게 버전이 두 가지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A 버전에는 63명, B 버전에는 40여 명 이렇게 나와서 제가 이제 요 갈라서 두 개를 다 소개한 뭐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위앙종, 임제종, 조동종, 운문종, 법안종의 선종 오가가 완성되었는데 그 뿌리는 모두 육조 혜능이다. 위앙종은 혜능, 남악, 마조, 백장, 위산, 앙산으로, 임제종은 혜능, 남악, 마조, 백장, 황벽, 임제로, 조동종은 혜능, 청원, 석두, 유엄, 운암, 동산, 조산으로, 운문종은 혜능, 청원, 석두, 천황, 용담, 덕산, 설봉, 운문으로, 법안종은 혜능, 청원, 석두, 천황, 용담, 덕산, 설봉, 사비, 나한, 법안으로 이어진 것이다. 달마가 법을 전한 지 400여 년 만에 혜능이 가르침을 편 지 약 250년 만에 한 송이 꽃에 다섯 꽃잎이니 열매는 자연히 익으리라 한 달마의 예언이 이루어진 것이다. 교회 별전 분립문자 직지 인심 견성성불이 선종의 종지로 확립된 것도 이 점이다. 그러니까 이 법안 문익선사가 생몰년이 885년에서 958년이니까 10세기 중반쯤에 요게 성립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교회 별전 분립문자 직지 인심 견성성불이 이 선종의 종지가 된 게 10세기 중반쯤이다라는 겁니다. 법안이 활약하던 5대 10국의 혼란기에는 법안종이 가장 융성하였고 운문종이 그 뒤를 바짝 따르고 있었으며 임제종과 조동종은 그 맥을 유지했으나 위앙종은 맥이 끊기고 말았다. 당시 선종은 상당히 형식화되어 있었는데 법안은 이를 염려하여 종문 십규론을 지어 선객 등을 분발하도록 했으며 선과 교를 융합하는 데도 힘을 썼다. 송나라 때 법안종의 선사들은 공안 염롱 집단, 즉 공안으로 공부하는 단체라고 불리면서 조당집, 전등록 등을 만들어냈으니, 여기서 전등록은 이제 경덕 전등록입니다. 전등록 등을 만들어냈으니 오늘날 우리가 화두, 공안이라고도 하는 화두를 접할 수 있는 것도 다 그들의 덕분이다 라고 되는 겁니다. 이 조당집하고 전등록은 약간 이제 버전이 좀 다른 경우들이 좀 나오거든요. 근데 어찌됐건 간에 요 법안종의 선사들이 이걸 만든 겁니다. 예. 이 법안종 선사들 덕분에 우리가 이 선사들의 삶과 깨달음, 예, 이런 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수 있는 뭐 이렇게 덕이라면 덕이고 행운을 누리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뭐 요렇게 해서 이제 오가 7종 중에서 오가, 예, 오가까지의 이 대표적인 선사들, 시조를 중심으로 한 그런 분, 각 집안의 대표 선사들도 소개도 하고 뭐 이렇게 해서 오가가 이제 완성이 되었습니다. 요 뒤에 나올 분은 누구냐 하면은 양기방회, 이제 오가 7종에서 7종으로 되는 양기파와 황룡파, 예, 임제종에서 이제 이게 분화가 되죠, 그죠? 그쪽이니까 거의 뭐 중국 쪽은 이제 다 끝나갑니다. 다 끝나고 가고, 양기방해, 황룡해남 넘어가면은 그 다음에 이제 방온거사, 예, 요렇게 나오면은 이제 중국 선사들은 끝이 나거든요. 그래서 요번하고 뭐 다음, 요번에는 요 정도로 하고 다음번에는 이제 이 임제종의 그 분화, 예, 양기파, 황룡파 요기에 대해서 이제 소개를 드리고, 그 다음에는 그 방온거사를 중심으로 해서 이 거사들 인맥, 예, 재가자들도 이제 상당한 재가자들이 이제 말하자면 이제 깨달음을 얻었는데 다 소개 안 되어 있죠, 그죠? 근데 여러분 놀랍게도 있지 않습니까? 시베타라는 게 있어요. 시베타, CIBETA 이렇게 해서 포탈에서 검색을 딱 하시면은 그 대만 전자불전연구원에서 올려놓은 그런 자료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게 이제 제가 이 내려오기 전에 2010년경에 제가 이제 주로 그걸 검색을 했는데, 쭉 보시면은 그때는 뭐 누구나 검색을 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회원제로 할 수도 있고. 그런데 그 깨달은 거사들에 대한 그 부분이 있어요. 따로 독립을 해가지고, 따로 독립을 해서 그분들을 이제 집중적으로 소개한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게 이제 또 이 거사 부분하고 또 이게 그러니까 여성 불자 그 보살전이라고 소개를 하나, 하여튼 뭐 따로 되어 있는 걸로 제가 지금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어쨌든 제가 본 거는 이제 거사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 불교 선종의 깨자들을 소개하는 그런 그 자료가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일단은 다시 시베타에 접근해서 그걸 찾아서 정보를 좀 분석을 한 다음에 오늘 이제 자세히 이 방온거사편에서 전해드리도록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시베타에 접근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 회원만 이렇게 접근한다 하면은 저는 이제 회원이 아니니까 접근을 못 하는 거죠. 그 회원은 이제 뭐 석사 이상 소지자, 뭐 박사, 주로 박사들만 이렇게 넘버를 받아가지고 들어가는가, 뭐 하여튼 뭐 그럴 겁니다. 그럼 제가 이제 뭐 번호를 하나 빌려서라도 한번 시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게 한국에는 잘 안 전해지고 있는데, 한국 뭐 거사불교 해봤자 뭐 원효스님 뭐 소승거사, 그 다음에 부설거사 뭐 그 정도죠, 그죠? 근데 중국에는 그 정보를 체계적으로 수집을 해가지고 그걸 기록을 해놨더라고요, 보니까. 놀랍죠, 그죠? 그래서 이 중국 불교를 우습게 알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 우리보다 기록을 더 잘 해놨어. 예. 좀 문득 보니까 좀 창피하더라고요, 보니까. 우리는 뭐 없어. 그 부설거사도 전직 스님이었고, 소승거사도 전직 스님이었잖아. 막 다 그런 거야. 근데 여기는 전문적으로 그냥 출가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그런 사람들인데도 나름대로 이게 소위 말하는 한 소식을 한 사람, 그런 사람들에 대한 정보를 수집을 해가지고 올려놨더라고요, 보니까. 놀랍죠, 그죠? 예, 어쨌든 간에 이제 그 뭐 엄밀하게 따지면은 중국 불교가 아니라 대만 불교에서 한 거죠. 대만 불교. 대만 불교 수준도 상당히 높습니다. 저는 뭐 한국보다는 높다라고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는데, 아, 또 여기 뭐 혹시 또 이 한국의 불교학자들이 뭐 들을 일은 없겠지만 혹시라도 지나가다가 이걸 듣는다면 기분 나쁠 수도 있지만은 저는 뭐 사실을 말한다고 봅니다. 실체적인 진실. 저는 실체적 진실 외에는 전달하지 않습니다. 실체적 진실만 말합니다. 예, 오늘 이거 날씨도 별로 안 좋고, 저 보시면은 구름이야, 구름. 예, 구름이 저렇게 많이 끼어 있어요. 그런데도 사람들이 제법 많이 나오네요. 심심찮게 뭐 왔다리 갔다리 합니다. 어디 뭐 영도 사람 같지는 않은데 영도 사람은 여기 안 나오거든요, 밤 되면은. 뭐 관광객들인가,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자, 오늘은 중국 오가 7종 중에 법안문익, 법안종의 창시자, 예, 법안문익 선사를 중심으로 해서 소개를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